제가 한번 모션으로 취해보면은요. 자, 이렇게 앉은 상황에서 고속에서 뒤로 일어나는 경우. 자, 이렇게 뒤로 일어나게 되면은요, 내 앞에 있는 허벅지가 엄청나게, 어, 피곤이 빨리 오고요. 자, 다음 턴 할 때 시작 부분에 굉장히 턴 시작 부분이 컨, 스키를 컨트롤하기 굉장히 힘들거든요. 자, 그런 반면에 내가 다운에서 약간 대각선 방향으로 구십 도 각도를 설명과 뭔가 만들고, 자, 자, 이러한 형태로 몸의 변화를 또는 골반의 변화를, 자, 이런 식으로 대각선 방향으로 보내고, 자, 또 보내고, 자, 보내고, 자, 보내고. 자, 이 얘기는 다시 내 몸에 있는 체중이 뒤로 빠졌던 거를 다시 recentering 하는 것도 도움도 되지만요. 여러분 턴 시작 부분에 이 고관절이랑 하체랑 중심 센터가 어떻게 이동이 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턴 시작 부분을 더 파워 있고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기초적인 동작이 어느 정도 마친 뒤는요, 여러분들이 약간 고속으로 스피드를 내셔야 되는데, 자, 고속으로 낼 때는 제가 지금 왼쪽 다리에 하중을 많이 디딘 상황에 다음 턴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자, 지금 오른쪽이, 오른쪽 스키도 약간 기울어져 있죠. 자, 오른쪽 스키의 새끼발가락에 하중을 디딘 후에, 디딘 후에 이런 식으로 해서 대각선 방향으로 이동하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 어, 바깥쪽에 있는 스키의 하중을 오른쪽 그 안쪽 내측에 있는 스키에다가 하중을 실지 않은 채 이런 식으로 그냥 던지게 되면은요, 바깥, 어, 내 내측에, 이 지금 바깥쪽이지만 내측으로 진행될 스키의 하중만 실릴 뿐이지 몸이 이런 식으로 뜨게 되거든요. 자, 이러한 현상들을 막기 위해서 턴 후반에, 턴 후반에서 다음 턴으로 이루기 전에는요, 이쪽에 있는 하중을 서서히 이쪽으로 옮긴 채 다음 턴으로 시작을 해줘야 돼요. 약간 고속에서 이제 진행을 할 건데요. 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바깥 다리에 하중을 실은 상태에서, 자, 약간의 엔, 어, 다음 턴을 진행, 내 하체를 대각선 방향으로 살짝 보내기 직전에 이미 내 오른쪽에 있는 하, 지금 오른쪽에 버티고 있는 하중이 왼쪽에 새끼발가락 in edge를 걸은 채 넘어가줘야지 가장 이상적인 턴 시작 부분이 됩니다. 특히 고속에서요. 자, 여러분 요거 한번, 자, 이거는 필링인데 여러분들 그 감각적인 거를 많이 이렇게 느껴야 됩니다. 자, 제가 한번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내려가 볼게요.
보내는 동작 이외에 다음 동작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거를 자, 이쪽 바깥의 엣지에 하중이 왼쪽 새끼발가락에 실은 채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한번 여러분들도 따라와 보시고요. 자, 밑에서 한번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자, 내 하중을 새끼발가락에다 하중 싣고 들어가고, 자, 자, 다시 새끼발가락 안. 자, 왼쪽 새끼발가락 안. 자, 오른쪽 새끼발가락 안. 자, 왼쪽 새끼발가락 안. 자, 오른쪽 새끼발가락 안. 자, 이게 바깥의 in edge와 내측에 있는 어, 아웃 엣지를 서로 사용을 하면서 어, 턴을 이루게 되는데, 이 얘기는 또 다르게 설명을 드리자면은요, 여러분, 그 스키 그 하실 때 대부분이 스피드에, 대부분이 턴을 하나 만들 때요. 턴 하나 만들 때 항상 여러분들이 턴 시작하는, 특히 엣지를 세팅하고 다운을 해주는 이 시작 포인트가 고속이냐 중속이냐 저속이냐 항상 똑같으세요. Early edging이라고 항상 엣지 세팅을 일찍 주고 하중을 빨리 어, 끝낸 다음에 폴 라인 지나자마자 턴을 끝내놓고 그 다음에 폴 라인에서 이렇게 턴 하는 그 마지막 시점에는요, 바깥에 있는 그 체중을 안쪽으로 옮겨주는 그 시기입니다. 엣지를 세팅을 해주고 다운을 해주고 그 다음에 다운한 상황에 다음 턴을 이동하기 이전에 바깥에 있는 엣지를, 바깥에 있는 하중을 안쪽으로 서서히 이동시킨 채 다음 턴을 완벽하게 만들게 되면요, 여러분들 스키가 한층 업그레이드 될 수 있습니다. 다, 다시 한번 여기서 따라와 보시고요. 자, 밝은 데로 가겠습니다. 오늘 봄볕 같은 이런 햇볕에, 자, 여러분들도 한번 어, 사무실이나 아니면은 뭐 스키장에서 직접 한번 따라해 보시고요. 자, 다시 한번 보세요. 자, 여기서 in edge에 걸고 몸을 대각선, 그렇죠. 자, 자, 여러분, 제 뒷모습에서 그 몸의 중심 센터가 대각선 방향으로 이동하는 것과 이동하기 전에 바깥 엣지에서 in edge에 있는 새끼 발가락에 하중을 딛고 들어가는 모습, 이 두 가지만 정확히 보시고요. 다시 한번 이해가 안 되면 다시 한번 리플레이 해가면서 여러분들 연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리플을 <laughs> 달아주세요. 자, 여러분, 저기 사무실에서나 스키장에서나 항상 안전하시고요. 건강하시고 또 다른 동영상 팁에서 또 뵙겠습니다.